자, 이제 이백삼십 번 볼게요. 자, 각오를 하고 들으세요. 자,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거를 복습을 하면은, 자, 팔의 약수를 구해라 이러면은, 어, 팔은 너무 심한가? 팔을 소인수분해해요. 팔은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즉 이의 세제곱이지. 약수라는 것은 뭐냐면 곱해서 팔 되는 거 되게 많죠. 즉 소인수분해 했을 때 이것들로 만들 수 있는 숫자들 있지? 이걸로 만들 수 있는 수, 그게 다 약수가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요거 이 하나만 갖다가 만들면 이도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랑 두 개 하면 사도 나오고요. 뭐 팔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모든 수의 약수가 누구죠? 일도 나오고요. 자, 다른 거를 예를 들어서 볼까요? 어떤 수를 소인수분해 했더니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세제곱이야. 그럼 약수가 누구냐 이렇게 물어보면요. 약수는 이걸로 만들 수 있는 거. 이가 현재 두 개 곱해져 있고 삼이 세 개 곱해져 있죠? 이거는 요 이도 만들 수 있으니까 약수가 돼요. 물론 이 곱하기 삼도 만들 수 있으니까 약수 되고, 삼 두 개도 만들 수 있고, 뭐 삼 세 개인 거 삼 세제곱도 만들고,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삼 이것도 약수가 다 되는 거야. 이걸로 만들 수 있는 건 전부 다 약수가 돼요. 그래서 그거를 알고 있다면, 그거를 알고 있다면 우리는 요 문제를 쉽게 할 수가 있어요. 자, 어떻게 하냐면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이거의 약수는 이 숫자를 소인수분해 해가지고 그 숫자를 가지고 만들 수 있다 그랬죠? 십일은 소수니까 써주고요. 십이, 십이가 음, 소인수분해 해보세요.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에요. 십삼은 소수고요. 십사는 이, 칠에 십사, 십오는 십육은 이, 네 제곱, 십칠은 소수, 이, 구, 십팔. 자, 십팔은 이, 구, 십팔. 그럼 이, 구는 삼의 제곱. 얘를 정리를 해볼게요. 자, 얘를 정리하면은, 자, 작은 숫자부터 해볼게요. 이가 두 개, 세 개, 뭐야, 일곱 개나 되네. 일곱 개. 와, 아, 여기도 한 개 더 있구나. 여덟 개. 삼은 하나, 둘, 저기 두 개 더 있으니까 네 개. 십일은, 아니, 칠, 칠, 어, 그 전에 오도 있구나. 작은 거. 작은 거 오. 그 다음에 칠. 칠은 몇 개 있니? 하나, 십일, 십삼. 이렇게 쓸 수 있거든. 그럼 이걸로 만들 수, 이걸 떼다가 띄어서 만들 수 있는 거 다 약수가 돼요. 그 중에서 여기 문제는 여기를 보세요. 삼은 최대 얼마가 약 띄어서 만들 수 있냐. 삼은 몇 개가 약수가 되냐. 삼 네 제곱이죠. 그럼 삼도 약수고요. 삼 하나, 삼 두 개 가지고 만든 것도 약수고요. 이걸로 만들 수 있는 건 다 약수야. 이것도 약수고요. 얘도 약수고요. 그 제일 큰 숫자는 바로 사가 되겠다. 자, 어렵죠? 나중에 또 물어보고요. 자, 나머지는 다 좀 보고요. 이백삼십삼 번을 한번 볼게요. 야, 육십삼의 약수가 아닌 것은, 자, 우리가 육십삼을 한번 소인수 분해를 해야 되겠죠? 여기다가 바로 어, 삼의 제곱 곱하기 칠이네. 자, 일은 모든 수의 약수니까 되고요. 삼 두 개 만들 수 있어요? 그치? 칠 만들 수 있죠? 하나 가지고 삼 곱하기 칠. 그래, 삼이 두 개나 있으니까 삼 하나 칠 하나 띄어다 만들 수 있고, 얘는 못 만들어. 칠이 하나밖에 없어서. 이백삼십칠 번. 약수인 것을 모두 고르시오. 아, 이걸로 띄어다가 만들 수 있냐 없냐. 만들 수 있는 게 약수야. 어, 안 보이는구만. 봅시다. 이가 세 개 있으니까 이 두 개 가지고 띄어다가 만들 수 있죠? 얘도 만들 수 있고요. 얘도 못 만들죠? 칠이 두 개밖에 없잖아, 최대. 못 만들어. 이것은 안 됨. 잉? 약수인 걸 고르는 거구나. 그래서 약수인 거를 얘 되고요. 얘 되고요. 칠 세 개 안 된다고. 이거는 얘 때문에 안 돼요. 삼이 세 개 없죠. 삼 두 개밖에 없죠. 그 다음 이거는 하나씩 띄어다가 만들 수 있네요. 그래서 정답은 기역, 니은, 비읍. 자, 그 다음에 이백사십 번. 자, 다음 수에 어, 자, 또 새로운 형태네요. 자, 새로운 형태니까 잘 봐야 돼요. 우리가 이거를 소인수 분해를 먼저 해요. 이백을 소인수 분해하면, 자, 해봐요. 이의 제곱 곱하기 백이니까 총 이의 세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이에요. 자, 백이 이하고 오가 짝이 지면 십이잖아. 두 세트니까 이게 이미 이게 들어가 있거든. 그러면 이를 더 곱하니까 이가 세 개야. 자, 그럼 이거 가지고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일의 제곱, 이의 제곱, 삼의 제곱, 소수니까 뭐 오의 제곱, 이런 제곱꼴로 만들 수 있냐 이런 거야.
자, 이미 일의 제곱은 숫자로 일이죠? 일은 모든 수의 약수니까 일 되고요. 그 다음 이 제곱 되고요. 또 오 제곱 되고요. 자, 니네들이 생각 못한 이렇게 제곱끼리 곱한 거. 그거는 얘는 나중에 중이 때도 배우는데 아까 말했죠? 십의 제곱이어서 요 십의 제곱이 되는 거예요. 자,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다? 지수가 짝수다 라고 생각해도 돼요. 자, 그럼 최종 정답을 한번 말해볼까요? 최종 정답은 자, 숫자를 계산해서 일, 사, 이십오 하고 백. 자, 육백 약, 자, 약수의 개수는 자, 약수의 개수는 무슨 뜻이냐면요. 육백삼십이 이렇게 소인수 분해를 해요. 소인수 분해를 했더니 어떻게 되냐면, 자, 이걸 다 해야 되겠죠? 삼, 일은 삼, 삼, 오, 십오, 삼, 삼은 구, 삼, 오, 응? 구를 썼네. 삼, 삼은 구, 삼, 오, 십오, 오, 칠에 삼십오 곱하기 오 곱하기 칠. 자, 이걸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숫자가 몇 개냐 이런 거예요. 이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를, 자, 이를, 자, 여기 지수에 일이죠? 자, 지수에다가 일을 더해요. 그래서 이, 삼이 두 개 있으니까 일을 더해요. 삼. 일이 숨어 있는 거거든요. 일을 더해요. 여기 일이 숨어 있으니까 일을 더해서 이 숫자를 곱하면 스물네 개가 정답이 돼요. 지수에다가 일을 더하는 거야. 이렇게 지금 숨어 있으니까 왜 일을 더하냐면요. 이가 한 개 있으니까 이를 쓸지 아니면은 이를 안 쓰고 그냥 일로 계산할지 한 가지씩이 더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 가지수를 곱하면 된다. 그러면 이거 약수의 개수를 한번 따져볼게요. 자, 이의 네 제곱이죠? 음, 이가 총 네 개가 있기 때문에 이를 총 몇 번 쓰냐면 한 개 쓸지 아니면 두 개 쓸지 세 개 쓸지 네 개 쓸지 아니면 안 쓸지 이렇게 다섯 가지. 여기다가 일 더한 거.
여기도 오가 두 개 있는데 한 개 쓸지 두 개 쓸지 안 쓸지 해서 총 일을 더한 거 열다섯 개가 나오는 거예요. 지수에다 일씩 더해서 곱하면 돼요. 오잉? 또 약수의 개수네. 이 지수에다가 일이 숨어 있어요. 일씩 더해서 곱하면 되겠다. 자, 아무튼 열심히 공부했네요. 자, 그래서 이백오십칠 번까지 열심히 풀도록.